백일 프로젝트 시즌 이 이십칠 일차 꽃구경. 환기를 시키려 창문을 열었는데 버스 정류장 바로 옆에 있는 터줏대감 같은 벚나무가 초록 잎으로 갈아입으려 아직 시들지도 않은 한창 보기 좋은 꽃들을 미련 없이 가차없이 떨구고 있었다. 바람이 조금 심하게 불었던 오후에는 거리로 나섰다가 이른 꽃비를 맞았다. 요즘 운동한답시고 해 뜨기 전에 나가거나 해질녘에 나가서인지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둔 연분홍의 화사한 벚꽃을 제대로 구경하질 못했다. 그래서 오늘은 오후 운동을 평소보다 이르게 시작했다. 안양천 옆으로 길게 뻗어있는 둑방길 산책로에 벚꽃 터널을 걸었다. 어제만 해도 꽃망울이 꽃보다 더 많았었는데 오늘 오후에 가보니 움츠렸던 꽃망울들이 다 터져 있었다. 안양천 둑방길 산책로는 벚나무가 산책로 좌우로 심어져 있어서 벚꽃으로 터널이 만들어진 멋진 길이다. 여의도 윤중로보다 안양천 둑방길의 산책로가 벚꽃을 감상하기 좋게 되어 있다. 해질녘이면 붉은 노을을 배경으로 흐드러진 벚꽃을 만날 수 있다. 어디에 소문이 났는지 겨우 내내 운동할 때는 안 보이던 사람들이 안양천 벚꽃길에 가득하다. 가족끼리, 연인끼리 벚나무 아래에서 만개한 벚꽃을 배경으로 사진들을 찍고 있다. 나도 한 장 찍어보았지만 그닥 마음에 드는 구도가 아니라 꽃만 바라보았다. 이런 풍경을 지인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사진으로 남기려 해도 핸드폰 카메라의 한계인지 건조한 느낌의 사진이 몇 장 찍힐 뿐이었다. 사진은 찰나의 순간을 저장하는 기술이다. 흔히 말하는 예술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배경, 구도, 조명의 삼박자가 맞아야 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카메라 그 자체인 것 같다. 요즘 아무리 핸드폰 카메라가 좋아졌다고 하여도 결국 핸드폰 카메라다. 일회용 필름 카메라가 훨씬 더 감성 있는 사진을 담아낸다. 어쩌다 한 번씩 우연히 얻어 걸리는 사진도 확대를 해보면 손떨림이 그대로 담겨 있다. 사진작가들이 괜히 비싼 카메라를 선호하는 것이 아니다. 후보정을 한 해만에 해도 원본이 좋아야 결과물이 좋은 것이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작가의 기량도 필요한 것 같다. 나에게는 좋은 카메라와 훌륭한 세팅을 갖춰줘도 무용지물일 것이다. 어찌저찌하여 찍는다 하여도 제일 잘 나와야 달력용 사진일 것이다.
지금 생각해보니 예전에 등산을 하거나 여행을 하면서 찍었던 사진 중에 달력으로 만들어 볼까 했던 사진도 몇 장 있었더랬다. 한 번은 일출 사진을 찍으러 등산을 한 적이 있었다. 그 산을 오르면서 겪었던 힘든 과정들이 있었기에 선홍빛 해가 떠오르는 일출 사진이 나에게는 감동이었다. 그러다 한참 후에 그 사진을 다시 보았을 때는 그저 해가 뜨는 사진이 되어 있었다. 밤새 올라가 산에서 만났던 황홀했던 일출의 풍경이 그 감흥이 전달되지 않았다. 아마도 내가 찍는 사진은 감성을 담아내지 못해서일 것이리라. 풍경이란 것이 그냥 단편적인 것이 아니라 주변의 환경이 함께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것이다 보니 그 풍경을 고스란히 전달할 기량이 없을 것이었다. 어느 아마추어 사진작가가 나에게 해준 말이 떠올랐다. 풍경은 눈으로 찍어 가슴에 담아두는 거라고. 벚꽃 덕분에 요즘은 운동을 하러 다닐 맛이 난다. 물론 꽃이 안 피었을 때에도 꾸준히 했지만 눈이 즐거우니 기분도 저절로 즐거워진다. 즐거울 일이 무엇이 있을까마는 그렇다고 우울하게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궁핍한 삶이 자랑은 아니지만 부족한 것일 뿐이고 해결 못할 일도 아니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꿈을 이루기 위해 매일 노력하는 나의 모습이 자랑스럽고 대견하다. 오십 세가 되도록 미루고 미루던 일을 시작했다는 것도 즐거운 이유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 아니라고 말하지만 게으른 성격까지 고치려고 애쓰는 것도 기특하고 즐겁다. 백 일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런 즐거운 찰나의 순간들을 매일매일 노력하는 나의 모습들을 사진처럼 가슴에 저장하고 있다. 그렇게 모아 모아서 육십 세의 나에게 땀방울 가득한 사진첩을 하나 선물해주고 싶다.